네, 중년기사 김봉식 할 건데요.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. 그래가지고 좀 다른 데 이동할게요. 네, 이거는 제가 진짜 많이 업해놨어요. 어, 한 이 정도는 업해놨나? 나뭇가지에서 멋있는 목공 이렇게 이 정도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돈 모으기 힘들어요, 이게. 막 이런 거 퀘스트라면 돈을 모을 수 있는데요. 저 몬스터를 잡거나, 근데 잡기가 좀 어려운 게 아니라 좀 힘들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거 퀘스트 하는데요. 퀘스트 시간을 보시면 시간 이거 시간을 보시면 독거미 특지 시간 보지 뭐. 아, 나가의 발톱 수집하면 이건 좋은 것 같아. 그 대신 D네? 티 오십칠. 어? 하지만 이 정도의 돈이 필요한다는. 위에, 위에 보시면 깨알, 깨알 같은 그런. 네, 백 층에 가시면 드래곤 있습니다. 백 층에 가시면 드래곤이 있어요. 이 점 일 디는 돈이 많은 거죠. 하지만 이백칠십육 점 사 디가 필요합니다. 안 죽어요. 애가 무적이에요. 제 캐릭터가 무적인데 안 죽어요. 무적판이 아니고요. 이게 원래 안 죽게 돼 있나봐요. 네, 그러니까 보물이, 보물에가 지금 한 생이 있는데요. 백 층 백 개, 삼백 층 헐. 이게 데이터가 다 사라지게 돼, 돼 있어서 뭔가 힘듭니다. 이거 잠깐만요. 이거 십 분 넘으면 안 올려줘서 저거 봐야 돼요. 죄송합니다. 드래곤 죽이기 오 분짜리네? 드래곤 피수집 세 시간짜리. 일본나라 폭근 제거, 검은 용병다 토벌, 무쇠, 아 힘들겠다 이거. 폼으로 달았다는데? 이만도를 폼으로 달았다. 깨알 같아요 이게. 오, 오 점 일 어, 어, 오는 거네?
네, 빨간색은 살 수 있다는 건데요. 고블린 잭은 이제 안 사도 됩니다. 이거 세 개만 하면 끝이에요. 자동 퀘스트 진행하면 좋은 게 자동으로 돼요. 이게 끝나면. 제 왕따였다는데요. <laughs> 빨갛고 귀여운 검. 나의 베개는 한치의 오차도 없다. 엄청 멋진 검입니다. 나는 전 이게 제일 멋져요. 절망의 검. 이게 제일 멋져요. 여기 저희 집이라서 좀 시끄러워요. 원래 시끄러웠지만 저희 집에서 계속 방송해서 어, 이 삐약이 먹어. 애 왜 왼팔 왼팔이 보스다. 우리 모두 웃으며 삽시다 하면 응? 솔직히 말하자면 독거미 퇴치만 다 하면 좋은 게 많으면요 십이로 얻어요. 십이. 근데 이거 빨간색 이거 보석은 어떻게 얻는 거지? 그냥 계속 하다가 보면 오-, 오르는데? 음. 음. 백 개 모으면 일 점 사이를 사려고요. 백 개 모으고. 아니면 보, 보물 말고, 보물 말고 백 개로 뭐 살 수 있는 게 없네? 백 개로 코인만 충전할 수 있네요. 더블 코인이랑 분노. 삼십 분과 공격력이 여섯 배. 나중에 천년 용을 잡을 게 좋겠군. 지금 육 분 됐어요? <laughs> 드디어? <laughs> 벌써 육 분 됐어. 아, 이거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거 이런 거만 하는 그런 거죠. 우리 엄마 목소리는 우리 누나 목소리. 아이고. 넌 주머니 없잖아. 드래곤은 어떤 모습일까? 봤잖아. 봤잖아. 집에 왜 가? 던전에도 무기가 생긴다니. 대출. 아니, 상점에 좋은 게 있다는데. 보자. 응? 뭐가? 으. 결제 안 해. 이런 거 결제 해. 뭐 천 원이면 안 돼. 다 돼. 모임. 나 왜 이렇게 돈 잘 벌음? 애들 잡으면 돈 많이 오는 것 같다. 내 이름은 김봉식. 혼자말을 해야 더 심심해. 몬스터들이 너무 착하게 생겼다. 안 착한데? 왜? 뭐지? 동 쿠폰 쿠폰?
잠깐만. A, B, C, D, E. 잠깐만, E, E가 뭐지? A, B, C, D, E, F, C. 그럼 쿠폰은 없어요? 머리가 커서 튜브가 벗겨지지 않아. 저 쿠폰 안 됩니다. 그냥 모으면 되거든요. 내 입, 내 입으로 갈게요.